이웃을 만나요. 동네에서 만나는 이웃들과 잘 지내기 위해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인사예요. 이웃을 만났을 때는 대상에 따라 적절한 인사를 해야 해요. 놀이터에서 아랫집 동생을 만났을 때는 어떻게 인사해야 될까요? 반갑게 손을 흔들며 안녕이라고 인사해요. 길에서 동네 할머니를 만났을 때는 어떻게 인사해야 할까요? 공손한 태도로 안녕하세요 라고 인사해요. 놀이터와 길뿐만 아니라 우리가 이웃과 함께 할 수 있는 곳은 아주 많아요. 이렇게 여러 사람이 함께 이용하는 장소를 공공장소라고 합니다. 그럼 우리 동네에서 공공장소를 찾아볼까요? 도서관. 도서관에서는 큰 소리로 말하거나 뛰면 안 돼요. 여러 사람이 같이 보는 책에는 낙서 금지. 전시장. 전시장에서는 시끄럽게 뛰어다니지 않고 작품을 함부로 만지면 안 돼요. 버스. 버스에서는 큰 소리로 통화를 하지 않고 차례대로 타고 내립니다. 그 외에도 공원, 영화관, 마트 같은 공공장소가 있어요. 공원에서는 앉아있던 자리를 깨끗하게 치우고 나무와 꽃을 보호해야 해요. 영화관에서는 앞좌석을 발로 차거나 큰 소리를 내면 안 돼요. 마트에서는 뛰거나 장난을 치면 위험해요. 공공장소는 여러 사람이 모이는 곳이기 때문에 규칙을 지키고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끼치지 않도록 해야 해요. 친구들도 공공장소에서 지켜야 할 일을 잘 알아두고 꼭 지키기로 해요. 약속! 이웃을 찾아요. 여러분은 이웃에게 도움을 받았던 경험이 있나요? 넘어졌을 때 일으켜주신 앞집 아주머니나 아플 때 정성스럽게 치료해주신 의사 선생님, 모두 여러분에게 도움을 준 이웃이에요. 앞집 아주머니처럼 직업과 관계없이 우리를 도와주는 이웃이 있고, 의사 선생님처럼 우리를 도와주는 직업을 가진 이웃도 있어요. 우리에게 도움을 주는 이웃에는 또 어떤 분들이 계신지 함께 알아볼까요? 우선 직업과 관계없이 우리를 도와주는 이웃을 살펴봐요. 횡단보도 앞에서 교통지도를 하시는 녹색 어머니, 아파트에서 나눔 장터를 여는 부녀의 아주머니, 거리에서 교통정리를 해주시는 모범택시 기사님. 직업과 관계없이 우리를 도와주는 이분들 덕분에 우리는 안전하고 편리하게 생활할 수 있어요.
이번에는 우리를 도와주는 직업을 가진 이웃들을 찾아볼까요? 경찰관, 소방관, 경비원 아저씨. 이분들 덕분에 우리는 안전하게 생활할 수 있어요. 버스기사, 우편집배원 아저씨. 이분들이 계셔서 우리는 편리하게 지낼 수 있어요. 환경미화원 아저씨가 거리를 깨끗하게 청소해 주셔서 깨끗하게 생활할 수 있어요. 이렇게 우리를 도와주시는 이웃에게 고마운 마음을 표현해보는 건 어떨까요? 윗집 친구들이 뛰는 소리인가 봐요. 여러분은 이웃집에서 어떤 소리를 들어봤나요? 이웃집에서 들을 수 있는 듣기 좋은 소리와 듣기 싫은 소리를 구분해보고 이웃 간에 지켜야 할 예절을 정리해볼까요? 이웃집에서 들을 수 있는 소리를 하나씩 들어볼까요? 아이들이 즐겁게 웃는 소리네요. 이건 듣기 좋은 소리. 반가운 사람이 누르는 초인종 소리네요. 이것도 듣기 좋은 소리. 밤에 피아노를 치는 소리예요. 이건 듣기 싫은 소리. 이건 밤에 큰 소리로 혼내는 소리예요. 이것도 듣기 싫은 소리. 이렇게 듣기 싫은 소리는 이웃의 얼굴을 찡그리게 할 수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이웃 간에 듣기 싫은 소리가 나지 않게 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 밤에는 세탁기나 청소기를 사용하면 안 돼요. 두 번째, 집에서 뛰어다니지 않아요. 세 번째, 다른 이웃이 잘 수 있는 늦은 시간에는 악기를 연주하지 않아요. 이렇게 간단한 규칙들만 잘 지키면 이웃과 더불어 생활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도 이웃 간에 듣기 싫은 소리가 나지 않도록 노력해야겠죠? 그럼 이번엔 도움이 필요한 이웃의 소리를 듣고 어떻게 도와줄 수 있는지 살펴볼까요? 휠체어를 타고 있는 지체장애인에게 필요한 도움을 줍니다. 화장실을 찾고 있는 시각장애인에게 방향을 정확히 알려줍니다. 키가 작아 손이 닿지 않은 어린이를 대신해서 엘리베이터의 버튼을 눌러줍니다. 계단을 올라가지 못하는 아이의 손을 잡아줍니다. 버스에 타면 할아버지, 할머니나 임산부에게 자리를 양보합니다. 넘어진 친구를 부축해줍니다. 한글을 어려워하는 친구에게 친절하게 한글을 가르쳐줍니다.